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오일자 말씀입니다. 에스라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차마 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저에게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장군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아멘.
네, 우리 이제 에스라 말씀 저희가 함께 이제 묵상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 에스라서 말씀은 이제 어저께 본문처럼 어, 자, 이제 이, 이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을 따라 어, 이제 성전, 무너진 성전 건축이 재건이 되는 그 일이 시작이 되고 있는 것이죠. 어, 근데 그때 에, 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라는 소식을 들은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에, 그 소식을 듣고는 이제 이, 이 성전, 성벽 재건 운동을 이제 방해하는 에, 그런 공격을 이제 시작을 하는 것이죠. 어, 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은 어, 이제 에, 물론 이렇게 대놓고 어, 방해하는 게 아니라 일단 우리도 함께하자, 너희와 함께하겠다, 같이 이것을 건축하게 하라, 이제 이렇게 에, 접근을 합니다. 그러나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거부하죠. 어, 어, 이제 그 거부를 받고 이제 본격적인 방해가 이제 십육, 십육 년 동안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뇌물을 주고 또 다양한 방식으로 어, 이제 이 성벽 성전 재건 운동을 방해를 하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 방법이 이제 왕에게 이제 에, 편지를 보내는 것이죠. 이제 고발장을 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과 또 아닥사스다 왕의 시대에 이제 고발장을 보내서 어, 결국 이 성전 재건을 방해하기 위한 아, 그런 시도들을 아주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어, 참 이 우리가 이 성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기록하신 여러 가지 참 이유가 있죠. 가장 핵심적이고 본질적인 이유는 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의 말씀, 그리고 그 성취, 이 복음에 관한 말씀이 이 성경 전체에 관한 메시지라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죠. 아, 근데 또 부수적으로 아주 중요한 여러 가지 레슨들을 에, 담고 있죠. 삶의 지혜, 또 다양한 아, 하나님의 말씀의 메시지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그 중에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 이, 이 사단의 계략, 사단 마귀의 전술을 우리들에게 아주 선명하게 가르쳐 줌으로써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을 재건하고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일에 있어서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경고를 받고 주의를 받고 또 그 사단의 아주 그 교활한 전술들을 간파해서 그것에 넘어지지 않고 속지 않고 하나님의 이 뜻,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전술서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또 이 성경의 아주 중요한 목적 중에 또 하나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주일 말씀도 그렇고 우리가 몇 주간 이 사단의 교활한 전술, 이 초대교회의 부흥을 가로막고 무너뜨리기 위한 아주 교활한 전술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물리적인 폭력, 교회 바깥으로부터 물리적인 폭력을 가해서 정치 권력을 통해, 종교 권력을 통해, 또 시민들의 힘을 통해 이 물리적인 폭력과 박해를 가함으로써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이 복음이 계속해서 전진해 나아가는 것을 물리적으로 차단하려고 하는 그와 같은 사단마귀의 전술을 우린 초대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두 번째가 이제 이 내부적인 어떻게 보면 이 부패, 위선을 통해서 이 교회를 이 안에서부터 허물어뜨리는 그런 누룩과 같은 사단마귀의 전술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물리적인 폭력, 또 내부적인 그런 위선을 통해서 결국은 이 교회를 흔들어 사도들로 하여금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것이 이제 사단마귀의 교활한 전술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 몇 주간 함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물리적인 폭력 중에 한 예입니다. 이 교회 바깥에서부터 정치적인 권력을 동원해서 또 고발장을 통해서 이 성전 재건 운동을 물리적으로 방해하고 차단하기 위한 그런 물리적인 폭력의 전술 중에 하나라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어, 근데 이들이 이제 왕에게, 그렇죠, 권력을 갖고 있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이제 편지를 보내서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어, 이들이 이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에, 왕이 그냥 내버려 두면, 이들이 하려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두게 되면, 아, 이 당신의 재정에, 그러니까 왕의 재정에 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십삼 절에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터무니없는 공격이죠. 성벽 재건, 성전 재건과 어, 왕에게 바치는 조공관세, 통행세와 어, 이게 무슨 아니, 무슨 연관성이 구체적으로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겠습니다만, 하여튼 분명한 것은 당신의 재정에, 국가 재정에, 왕의 재정에 심각한 타격을 가할 것이다, 손해를 가할 것이다 라는 어, 내용을 가지고 이제 아닥사스다 왕으로 하여금 어, 이 성전 재건을 중단시키도록 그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사실 터무니없는 공격이고 어, 어, 뭐랄까요, 왜곡입니다. 어, 십육 절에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견, 어, 중건되어 성곽이 중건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어, 그렇죠. 아주 너무 너무 뭐랄까요, 중상모략, 오늘 이 제목처럼 이 중상모략이 뭐 대단하죠. 근데 이게 중상모략이라는 게 우리들의 눈에는 정확하게 보이지만 왕의 입장에서, 왕의 입장에서 이런 편지를 받으면요, 왕의 관점에서는 이게 그냥 단순한 중상모략으로 들리지는 않을 겁니다. 어, 실질, 왜냐면 이게 자기, 쉽게 말하면 자기, 자기에게 바쳐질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와의 문제이고 또 자기의 영지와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참으로 이게 터무니없는 중상모략임에도 불구하고 어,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이 왕이, 왕인 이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이게 터무니없는 중상모략으로 그냥 단순히 들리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십칠 절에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자, 이제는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물리적인 억제죠. 음, 권력을 가지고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강제적으로 이 성전 공사를 중단시킨 겁니다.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이 되니라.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의 일은 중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재건은 중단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동일한 일이 계속해서 이 교회사 속에서는 성전 재건 운동, 오늘날의 성전 건축은 꼭 이런 물리적인 성전 건축을 의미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죠. 오늘날과 같이 땅은 없고 건물만 가득한 땅에 성전을 꼭 물리적인 성전 건축하는 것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모일 수 있는 장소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저희가 이제 교회 처음에 개척 시작할 때 시멘트 바닥이라도 모일 수 있는 장소만 있으면 거기서 시작한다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시멘트 바닥에 방석 깔고 앉아서라도 하여튼 모일 수 있는 장소만 있다면 음, 우리는 시작한다. 어, 이 성전, 오늘 여기서 말하는 이 에스라서에서 말하는 이 물리적인 성전 건축이 구약 시대에서의 성전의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지, 이제 더 이상 어떤 이런 물리적인 성전의 건축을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아, 물론 그것도 뭐 필요한 부분들이 있고 또 하나님이 또 명령하시면 하는 것이지만, 아, 오늘 이 구약의 이 에스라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부흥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의 몸된 교회의 재건 운동. 어, 그것이 오늘 이 성전 건축이 담고 있는 이 핵심적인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금 이 물리적인 권력의 힘으로 강제적으로 차단하고 중단시키려고 하는 이런 사단의 교활한, 치밀한, 왜곡하는 이런 전술을 우리는 아주 선명하게 오늘 이 글을 통해서, 오늘 이 기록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이와 같은 사단의 교활한 전술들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분별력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중단 없이 더 힘있게 힘을 모아서 이 땅의 교회 재건, 부흥의 재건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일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 조금, 조금만 더 깊이 이제 들어가 보면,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하나님의 일에는, 이 하나님의 부흥 운동에는, 성전의 재건 운동에는 무조건적인 사단 마귀의 방해가 뒤따릅니다. 아주 치밀하고 조직적인 이 왜곡을 통하여 물리적인 폭력을 가함으로써 이 성전 재건 운동이 중단되는 것을 오늘 보게 되는데, 아주 그 구체적인 방법을 오늘은 조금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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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적인 손해라는 것을 자극해서 하나님의 일을 흔듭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재정적으로 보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이거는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없는 일에 돈을 쓴, 쓰는 거는요, 이거는 그냥 재정적인 관점으로 보면 무조건 손해예요. 그냥 갖다 붓는 거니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맺고자 하는 열매는 돌아오는 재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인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재정적인 이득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니, 오히려 재정적인 손해죠. 그렇잖아요. 재정적으로 보면 손해잖아요. 세상의 논리로는 백만 원을 넣으면 아주 적어도 백만 원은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적어도. 미니멈. 손익분기점이 나와야 돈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지. 이게 뭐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이거는 세상적인 재정적 논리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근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요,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아요. 왜? 돌아오는 것이 보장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돈을 붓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성전을 재건하고 무너진 성곽을 재건하는, 여러분, 이 일이 얼마, 얼마나 많은 이 재정적인 헌신이 요구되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들어가 보면, 어, 그러면 조공도 덜 바치겠네. 관세와 통행세도 바치지 않고 이거 다 성전 재건하고 무너진 성곽 재건하는 일에 이거 다 들어가겠네. 어, 재정이라고 하는 파이는 정해져 있는데 그 파이에서 어, 상당한 부분이 이 예루살렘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성곽을 재건하는 일에 소용이, 사용이 된다면 어, 그만큼 왕에게 들어갈 돈은 적어질 수밖에 없겠네. 딱 계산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중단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할 때 물론 그렇다고 전혀 뭐 경제적인 관념이 전혀 뭐 없이 그냥 막 그냥 무조건 그냥 뭐 어 달려가는 것은 물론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에게는 무한한 재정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재정적인 어떤, 어떤 이윤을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어떤 재정적인 이득을 위해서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어, 이 땅의 복음의 확장과 또 영혼의 구원을 위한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우리의 보물들을 사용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는 이 말씀은 뭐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의 재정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일에 사용할 것을 하나님은 명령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때 또 우리들에게 더 풍성한 재정들을 부어주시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이 땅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참으로 그 사명들을 감당해 나아갈 때 우리 교회 안에 필요한 재정들을 부족함 없이 부어주시고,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재정을 부어주신다는 이야기는요, 바꿔 말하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재정을 부어주시는 것을 또한 의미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히 이 물질적인 재정에 복을 주셔서 이 땅에 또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일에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복을 주신 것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 우리나라의 한국 교회가 세계 선교의 미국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이 세계 선교에 앞장서고 있는 것과 이것은 직접적인 동전 앞뒷면과 같은 은혜입니다. 세계 선교와 경제적인 축복은요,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 확장, 성벽 재건, 성곽 재건을 위해서는 물질적인 필요들이 있거든요. 재정적인 필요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특별히 한국, 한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이와 같은 나라에 물질적인 축복과 함께 교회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영적인 축복을 주셔서 정말 세계 선교 앞장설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신 것, 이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은혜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아, 두 번째 이제 그 전술을 또 우리는 보게 되는데 기득권 문제입니다. 기득권. 이 지금 사마리아인들이 사실은 지금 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유다와 베냐민들의 대적은 이 북이스라엘이 패망당한 이후에 이 앗수르에 의해서 이제 그 강제 이주한 그런 이방인들과 결혼을 해서 낳은 이제 혼혈인들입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의 땅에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앗수르가 강제 이주시킨 이방인들과 낳은 혼혈인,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순수한 유대인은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피가 혼혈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게 피가 혼혈되어 있는 것은 물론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이건 보통 문제는 아닙니다. 뭐 오늘날에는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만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혼혈인은 그거는 뭐 있을 수 없는 사마리아인들이 이제 그 사람들이죠. 근데 더 문제는 이제 이게 영적으로 혼합이 되었다라고 봤기 때문에 단순한 이 피가 혼합된 것은 그냥, 그냥 이 생물학적인 혼합의 문제에 국한된 게 아니라 영적인 혼합. 음, 그래서 이것은 어, 어떻게 보면 어, 이거는 누룩과 같이 이스라엘의 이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이 구별됨을 파괴하는 아주 심각한 위협으로 봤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성전 건축을 함께 하겠다고 했을 때도 그것을 그냥 단호하게 거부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계속 그 땅에서 살고 있었거든요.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이들이 바벨론, 이 순수 유대인들이, 전통 유대인들이 저 바벨론 땅에 있을 때는, 저 바사 제국의 밑에 있을 때는 자기들이 이 땅에서 기득권을 가지고 뭐 다 지방 관리 세우고 막 이렇게 해서 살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정통이 들어온 거예요. 정통이. 진짜가 들어온 겁니다. 진짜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위협을 느꼈겠으며 또 얼마나 싫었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이 지금 이 사마리아인들, 지금 이 성전 건축을 재건을 이제 방해하는 이 실질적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은 자신들이 이 땅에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지분, 지분을 이제 빼앗기기를 원치 않는 거예요. 이 정통 유대인들에게. 새 일을 하나님께서 이제 이 예루살렘 땅에서 시작하시기 위해서 다시 돌려보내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이 지분을 빼앗기는 것을 원치 않는 것이죠. 아, 그거를 마음에 숨기고 이제 아닥사스다 왕의 권력을 사용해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에, 마음을 흔들, 흔들 수 있는, 특별히 왕의 재정의 문제를 가지고 국가 재정의 문제를 가지고 어, 결국은 이 하나님의 일을 중단시키는 그와 같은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 것을 이 에스라서는 우리에게 선명하게 보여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방해로 결국은 하나님의 일이 중단이 됩니다. 십육 년, 십여 년 동안 결국 이 일이 중단이 되죠. 근데 이때 어떻게 했는가? 이제 그게 핵심입니다. 이와 같은 중단이 이루어졌을 때, 또 이런 방해와 공격들이 이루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는가? 어, 다시 그냥 시작했습니다. <laughs> 어, 하나님이 이 학개와 스가랴를 보내시죠. 선지자들이 내일 말씀입니다만 선지자들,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그리고는 함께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이 십육 년이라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왜 중단시키도록 내버려 두셨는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겠죠. 나도 중요한 것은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보내셔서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게 하시고 다시금 그 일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어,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학개와 스가랴를 보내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셨고 그냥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교회적으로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개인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있어서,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는 일에 있어서 반드시 경험하게 될 영적인 방해와 공격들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라든지, 우리의 가정에 또는 우리의 가문 안에 놀라운 영적인 은혜가 부어진다라든지, 이와 같은 영적인 은혜와 축복이 부어지기 시작할 때 반드시 그것을 소멸시키고자 하는 사단 마귀의 방해와 공격들이 뒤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주는 이와 같은 전, 전략과 전술로 하나님의 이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을 차단하고자 하는 사단의 계략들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그와 같은 방해와 공격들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 물론 순간 마음에 염려가 되고 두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선지자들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듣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해와 공격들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에 위축이 되기도 하고 염려와 두려움이 들어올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냥 그 말씀을 따라 그냥 다시 일어나 하면 되는 겁니다. 그때 이들의 치밀하고 조직적인 왜곡 매우 강력해 보이고 왕의 권력까지 동원을 해서 방해를 할 만큼 강력해 보이지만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의 손길을 가로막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마음에 새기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들을 감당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에스라서의 말씀들을 저희가 묵상하며 우리 개인의 삶에 또 어, 국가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성전 재건의 운동이 시작이 될 때, 그와 같은 부흥의 바람이 시작될 때 사단 마귀가 어떠한 교활한 전술로 그와 같은 바람을 차단하고자 하는지 초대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보았듯이 또 우리는 구약의 이 부흥운동을 통해서 우리는 부흥운동의 역사에 대한 기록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의 말씀들을 주셨으니 우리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사단 마귀의 교활한 전술들을 분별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과 뜻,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어가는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